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히브리서 구 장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함께 읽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우리 다 같이 말씀 들고 함께 선포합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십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로 아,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길 원합니다. 우린 지난 주일에 감추어진 것과 나타난 일, 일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지요. 하나님은 창세전에 모든 일을 작정하시고 계획하시고 그 계획대로 인류의 구원을 성취해 오셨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이 세상 가운데 보내시고 그를 통해서 대속의 구원을 이루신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볼 때 그리스도는 구원의 시작이요 끝이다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 주일 설교에 이어서 하나님의 작정하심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성취되었는가, 거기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사역에 초점을 맞춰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다라는 말씀이 세 번 나오게 되지요. 이십사 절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이십육 절에 보니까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이십팔 절에 보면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천여 년 전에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구약 시간, 구약 시대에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왕으로서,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았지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께서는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으로서 삼중직을 가지고 성령의 기름을 부으심 받으신 분이십니다. 이와 같이 삼중직을 가지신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세 번 나타나셨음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신 단계는 무엇입니까? 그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그 첫 번째는 먼저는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요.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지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각각 독립적인 인격체를 가지신 동시에 또 하나입니다. 한 하나님이시지요. 하나이면서 세계인, 이러한 오묘하신 하나님의 뜻이 삼위일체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독립적인 인격을 가지신 성자 그리스도께서 성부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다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영원 전부터 우리의 구원을 예정하시고 구원에 대한 섭리를 계획하기 위해서 나타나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획과 섭리대로 택한 모든 백성들을 대속하신 것이지요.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그렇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신 것. 하나님은 그리스도와 함께 이 구원을 이루어 오셨고 함께 상의하시고 함께 그 계획을 이루어 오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인들 가운데 열에 하나, 백에 하나 우리가 구원받은 것, 택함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지요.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속량하시고 구원해 주실 그 계약을 창세 이전에 이미 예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이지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계약의 보증이 되십니다.
히브리서 칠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지요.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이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예수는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책임지시기 위해서 보증이 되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자기 백성을 위해서 세상에 오셨지요. 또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만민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택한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대속의 죽음을 맞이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대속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 십자가의 은혜로 받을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이를 통해서 우리 모든 택한 백성들은 이제는 하나님과의 평화의 관계가 회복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최초의 사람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유리방황하면서 하나님과 더불어 교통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원수된 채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화목이 아니겠습니까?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보혈의 피를 흘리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나음을 입고 이제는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하게 된 것이지요. 만약에 예수님의 죽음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화평하지 못하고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케 되어서 죄인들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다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의 자리까지 오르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평화의 계약이 스가랴서에 잘 나타나 있지요. 스가랴서 육 장 십삼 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스가랴서 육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아멘. 그렇습니다. 성부와 성자께서 우리를 화목케 하는 그 평화의 의논을 창세 이전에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의논하신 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화목한 존재가 되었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에게 주신 축복 아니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는 세상 끝에 나타나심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해마다
아, 이십오 절, 예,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대제사장이 해마다 속죄제를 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이 만약에 그렇게 제물로 드려셨다면 자주 자기 몸을 하나님 앞에 드렸어야만 마땅한 것이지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단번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제물로 받으시고 이제 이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끝에 나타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여기서 이 세상 끝이라는 것은 말세를 가리킵니다. 말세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초림 이후부터 예수님의 재림 그 사이를 우리는 말세다라고 우리는 부르고 있지요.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하나님 앞에 수많은 짐승으로 제사를 드렸지만 짐승의 피가 사람의 죄를 사하지 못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짐승을 다 드려도 한 사람을 구원할 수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짐승에게는 영혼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구약의 제사 제도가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장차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실 예표로 어, 그림자로 있었던 것입니다. 제사 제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림자로서 구약시대에 존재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구약시대에 그리스도를 믿고 제사 드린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지만 그리스도를 믿지 않음, 않고 짐승만으로 죄사함을 받으려고 한 제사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제 참 제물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하나님이시요 참 인간으로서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단번에 그의 몸을 제물로 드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나오는 단번에 제물로 드려라고 하신 말씀은 단번, 한 번에 그, 어, 드림으로써 영원한 효과를 갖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제사 드린 것은 우리를 위해서 단번에 자기 몸을 드리신, 그래서 영원히 우리의 죽음을 대신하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죽음을 대신하기 위해서 세상 가운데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칠 절 상반절에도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죄값으로 죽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 죽음을 연장할 수도 없고 또한 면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언젠가는 반드시 죽게 되는 그날이 오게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죽음에 대한 공포, 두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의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그렇습니다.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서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다 놓아주려 하신, 다시 말하면 해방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의 모든 죽음에 대한 공포, 두려움, 이러한 모든 것이 이제 주 안에서 해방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나를 대신한 죽음이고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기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참된 능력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절망 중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원동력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능력이 바로 우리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사망에서 영원한 해방을 주셨는데 죽어도 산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바로 부활의 능력이 바로 우리의 능력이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것이지요. 그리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중생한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설령 육체의 죽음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가 눈을 한번 질끈 감았다 뜨는 정도밖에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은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과 함께 사는 영생이 예비되어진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이 말하는 절망과 죽음 가운데서도 우리는 감사하고 참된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능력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가 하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죽음을 대신하기 위해서 이 세상 가운데 오셨는가 하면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 우리의 심판을 대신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십칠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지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렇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심판은 지옥에 가는 심판을 말하는 것이지요. 우리도 지옥에 갈 심판을 받아야 할 운명에 있었지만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저주를 다 받으시고 우리를 지옥에 가는 영원한 심판을 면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지요. 우리 같이 함께 읽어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당해야 할 모든 저주를 다 짊어지고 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정죄함을 받지 않는 것이지요. 이것이 은혜 아닙니까? 모든 인생이 다 지옥에 가야 될, 되는 이러한 마땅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해 주신 것, 그리고 우리에게 더, 더 이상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는 것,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다 말씀합니다. 반면에 믿지 않는 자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으면 사형 집행이 되기까지 시간이 있지요. 그러면 사형 선고를 받고 나서 사형 집행이 있기까지 비록 내가 살아는 있지만 이거는 이미 죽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소망이 없기 때문인 것이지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이 세상을 사는 것은 이미 사망 선고가 내려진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아무리 잘 먹고 잘 살고 이 땅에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간다 할지라도 벌써 심판을 받은 것과 마찬가지이지요. 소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놀라운 약속이 있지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었지요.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일평생 이 구원에 대한 기쁨과 감사, 그것을 누릴 뿐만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주님의 몸된 교회, 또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일평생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구원받은 자들에게 주신 사명인 것이지요. 그런가 하면 이제 마지막으로 어떻게 나타나시는가? 세 번째로는 재림하심으로 이제 나타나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요. 오늘 본문 이십팔 절 우리 같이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성도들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단번에 자기를 십자가에 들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의 재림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소망하고 고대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겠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약속에도 불구하고 지난 이천여 년 동안 예수님께서 재림하지 않으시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째 이유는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 년 일 년 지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이게 일 년 일 년, 백 년 백 년이 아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고 인내하고 계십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아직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숫자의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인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예정하신 구원받은 자의 수가 다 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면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것은 주의 약속이 더딘 것이 아니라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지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초림에 대해서 구약에 사백오십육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는 신약 성경에 천오백 번 이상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을 믿고 기다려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요. 구약 성경에 그렇게 많이 예수님의 메시아가 오실 것을 예언하고 가르쳤지만 정작 예수님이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깨어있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신약 성경에 약속된 예수님의 재림, 아, 정말로 예수님 재림하시겠어? 내가 사는 동안 재림하시겠어? 이러한 의심과 불신으로 나아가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는 기쁨으로 주를 맞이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재림하심은 우리 구원의 완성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착한 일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통하여서 인류의 구원의 길을 마련해 주신 것을 말합니다. 바로 그 일을 시작하신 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것이다, 완성시키실 것이다, 재림의 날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구원을 완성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을 때에 영혼은 중생에서 깨끗해지게 되지만 육신은 어떻습니까? 여지, 여전히 옛사람의 부패성, 옛사람의 본성을 따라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구원의 완성은 우리의 옛사람인 육체가 우리의 영혼처럼 깨끗하고 영화롭게 되는 때이지요. 바로 그때가 언제인가? 데살로니가 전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나팔 소리 가운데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때, 다시 말하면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모든 자들이 다시 일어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를 믿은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은 즉시로 천국에 올라가지요. 그리고 육체는 땅에 묻히게 됩니다. 그래서 육신은 무덤에서 잠자고 있다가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때에 하늘에 가 있던 영혼들을 데리고 오시고 또한 영혼과 육신이 합하여져서 영화로운 구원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살아서 예수를 믿은 자들, 그들은 이제 공중으로 들려올림을 받아서 주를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휴거라고 부르지요. 구약시대에 보면 에녹이란 사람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들려 올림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재림을 통하여서 믿는 자들이 어떠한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보여주는 예표적 사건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공중에 들려 올림을 받아서 영화로운 몸을 입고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이러한 부활의 몸, 영화로운 몸이 우리에게 예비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중으로 내려오시고 우리는 휴거되어 주님을 영접하는데 이것이 믿는 사람들의 최고의 영광이요 최후 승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원토록 죽음도 없고 이별도 없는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재림하실 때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요한복음 일 장 칠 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칠 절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던 모든 자들도 예수님의 재림을 보게 될 것이고, 세상의 권세자들, 왕족들, 임금들, 장군들, 부자들, 강한 자들, 종과 자유인들 모두가 다 예수님의 재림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 요한계시록 육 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지요. 이들이 바위 틈에 숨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우라, 통곡하게 된다라고 말하지요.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일어날 때는 이미 때가 늦은 것이지요. 그들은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다 지나갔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권세는 다 멸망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 나라, 그리스도의 왕국이 완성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곳에서 영원 무궁토록 살아가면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날을 상상하며 고대하며 기대함으로 우리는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은 우리에게 큰 축복이요, 구원이요, 영광이요, 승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신 세 가지 단계가 무엇입니까? 먼저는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는데 구원의 모든 계획을 하나님과 함께 세우시고 섭리하시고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나타나셨는데 세상 가운데 끝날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모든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으로 재림하실 것입니다. 바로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마지막 때에 재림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 살아감을 통해서 부끄러움이 없는 인정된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를 맞이하시고 최후 승리의 영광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같이 오늘 받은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찬양 하나 하길 원합니다.